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. 여호수아 1장 5절입니다. 보라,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그 위에 임하시는 것을 보셨다. 마태복음 3장 16절입니다. 누군가 나와 함께 걸어가신다고 합니다. 그분은 생명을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며 언제나 나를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. 누군가 나와 함께 걸어가신다고 합니다. 사람들은 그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라 부릅니다. 그분은 죽음을 지나가셨고 고난과 기쁨 속에서도 나를 인도하고자 하십니다. 나도 그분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. 한스 케블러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